현역가왕 이에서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은 다섯 명의 가수 순위가 발표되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이번 순위는 무대 퍼포먼스, 가창력, 팬들의 투표, 방송 출연 횟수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선정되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최종적으로 일 위를 차지한 가수는 누구일까? 오 위는 신유이다. 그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현역가왕 이에서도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세련된 무대 매너와 감정 표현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진정성이 담겨 있어 폭넓은 연령층의 지지를 받고 있다. 사 위는 강문경이다. 그는 특유의 힘있는 보컬과 무대 장악력으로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현역가왕 이에서 강렬한 무대를 연이어 선보이며 실력을 입증하였고 전통 트로트 스타일과 현대적인 감각을 적절히 조화시켜 큰 사랑을 받았다. 그의 노래는 감동과 열정을 담고 있어 많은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삼 위는 진해성이다. 그는 정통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였다. 현역가왕 이에서도 그의 가창력과 무대 연출이 돋보이며 매 무대마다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깊이 있는 감성 표현과 힘있는 창법으로 팬들에게 많은 감동을 선사하며 프로그램 내내 큰 화제를 모았다. 이 위는 환희이다. 그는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다. 현역가왕 이에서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유연한 보컬 실력을 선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무대 퍼포먼스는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선 감성을 전달하며 많은 팬들이 그의 무대를 기다리게 만들었다. 일 위는 박서진이 차지하였다. 그는 독보적인 장구 퍼포먼스와 뛰어난 무대 매너로 현역가왕 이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가수가 되었다. 그는 팬들과의 탄탄한 유대감을 바탕으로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경연 내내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특히 그의 무대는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많은 팬들의 찬사를 받았다.
그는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열정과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현역가왕 이에서 가장 사랑받은 가수로 선정되었다. 이번 현역가왕 이에서 발표된 다섯 명의 가수들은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박서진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현역가왕 이 결승전에서 감동적인 퍼포먼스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그의 여정을 살펴보며 많은 팬들의 사랑과 우승 후 반응, 그리고 결승전의 하이라이트를 상세히 정리해보겠습니다. 박서진의 우승 소식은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결승전에서 삼십구만 육천삼백오십구 표를 획득하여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축하 메시지와 응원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그의 매력에 푹 빠져들었고 트로트계의 젊은 피라는 별명을 붙여주며 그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이 결승전에서는 박서진이 흥타령을 선곡하여 장구 연주와 눈부신 퍼포먼스를 결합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압도적인 인상을 남기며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결승전은 강력한 경쟁자들이 참여한 만큼 전반적으로 긴장감 넘치는 환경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감성과 에너지가 넘쳤고 트로트에서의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박서진은 대중의 사랑과 지지를 한몸에 받으며 트로트의 미래를 이끄는 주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박서진은 여러 히트곡을 보유한 실력 있는 가수입니다. 그의 대표곡으로는 흥타령 외에도 다양한 트로트 곡들이 있습니다. 그는 이전에도 여러 음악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성적을 올리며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실력을 재확인하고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갈 박서진의 모습을 한껏 기대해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현역가왕 이의 결승전은 그 어느 때보다도 긴장감 넘치는 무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평균 일 퍼센트의 시청률을 자랑하는 이 프로그램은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며 화려한 피날레를 맞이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탑십이 출전하여 각각의 열정이 담긴 무대와 경연을 펼치며 최고의 현역 가수의 자리를 노렸습니다. 이번 결승전에서 참가자 개인들은 각자 매력을 가진 독특한 스타일과 테크닉으로 승부를 펼쳤습니다. 특히 심사위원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경쟁은 치열했습니다. 대중투표와 심사위원 점수가 합산되어 최종 결과를 결정짓는 만큼 연일 반복되는 긴장감은 결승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 이상이다. 그것은 열정과 감동이 어우러진 문화다. 이번 결승전에서 각 참가자는 자신의 인생을 담은 곡을 선보이며 감동을 일으켰습니다. 박서진은 흥타령을 선정하여 장구 연주와 퍼포먼스를 결합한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였고 심사위원들과 팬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결승을 위해 준비한 무대는 단순한 음악적 표현을 넘어서 자신의 정체성을 강렬하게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수찬은 화려한 무대로 관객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고 에녹은 감미로운 음색으로 아련한 감정을 전하며 여러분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진해성의 깊은 감성과 신승태의 강한 개성이 어우러진 무대는 관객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결국 박서진은 사천오백칠십사 점으로 우승을 차지하며 현역가왕 이는 대국민의 사랑과 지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러한 클라이맥스는 앞으로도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춰줄 것입니다. 현역가왕 이의 결승전은 치열한 경쟁과 감동이 어우러진 화려한 피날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결승전에서는 박서진이 최고의 자리에 올랐으며 그 결과와 점수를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박서진은 결승전에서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최종 점수 사천오백칠십사 점으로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전통 장구 연주와 함께 퍼포먼스를 결합하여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서진의 압도적인 성과는 전문 심사위원은 물론 삼십구만 육천삼백오십구 표를 기록하며 팬들로부터도 뜨거운 지지를 받은 덕분입니다.
결승전에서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이었습니다. 박서진 다음으로 이 위를 차지한 에녹과 삼 위를 차지한 김수찬의 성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녹, 총점 사천사백칠십육 점을 기록하며 결승전에서 안정적인 가창력과 감미로운 음색을 선보였습니다. 그는 특히 감성적인 곡 선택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수찬, 총점 사천삼백팔십구 점으로 삼 위를 차지한 김수찬은 화려한 퍼포먼스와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비록 삼 위로 마무리되었지만 관객과 심사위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결승전의 점수 체계는 심사위원 점수, 실시간 문자 투표, 대국민 응원 투표가 종합되어 결정되었습니다. 각각의 요소들은 참가자들의 총점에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이로 인해 더 많은 관객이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각 요소는 참가자의 최종 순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쳤으며 모든 참가자들이 실력을 발휘하는 과정이었습니다. 현역가왕 이 결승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서 트로트 가수들이 자신들의 꿈과 열정을 펼치는 무대였으며 앞으로도 그 여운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바라보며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무대들을 기대해봅니다. 현역가왕 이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참가자들의 열정과 실력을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고 한국 대중음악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지금부터 현역가왕 이가 남긴 몇 가지 주요한 의미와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역가왕 이는 젊고 혁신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선보이며 트로트 음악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우승자 박서진이 결승전에서 선보인 흥타령은 전통적인 요소인 장구 연주와 현대적인 퍼포먼스가 결합된 무대로 많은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이러한 형식은 트로트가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시대와 함께 발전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어르신들만의 노래가 아니다. 젊은 세대가 끌어올리는 트로트의 미래를 지켜보라. 현역가왕 이는 다양한 연령층과의 소통을 통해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프로그램의 포맷과 참가자들의 매력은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요소를 담고 있었습니다. 특히 젊은 예능인들 또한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하여 놓칠 수 없는 재미를 더했고, 이는 트로트를 접하는 팬층을 대폭 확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 표에서 알 수 있듯이 현역가왕 이는 다양한 연령대에서 팬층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트로트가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했습니다. 현역가왕 이는 단지 참여 가수들의 성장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위상 자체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사람들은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발견하고 국내외에서 더욱 주목받게 된 트로트의 가능성을 엿보았습니다. 박서진을 비롯한 다양한 참가자들은 대중음악씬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게 되어 트로트의 신뢰성과 영향력이 강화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역가왕 이는 단순히 경쟁을 통한 우승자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다양한 가능성과 재능을 조명했던 무대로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지속되면서 트로트는 더욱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역가왕 이를 통해 보여준 젊은 피의 트로트 진화, 전 연령층의 팬 확보, 그리고 대한민국 트로트의 위상 강화는 앞으로 트로트 음악의 성장에 중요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